교우 여러분, 오늘은 정말 기쁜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늘 감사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또 뜻깊은 감사를 하나님께 늘 드리면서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프로풋볼 <clears throat> 그 명예의 전당에 오른 스타 중에 스티브 라전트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시애틀 시호크스에서 활약했던 분이셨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은퇴해서 정치인으로 또 살아갔던 분이셨는데, 내 아내가 넷째 아이를 임신하고 출산하게 되었을 때에 너무나도 기뻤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났을 때에 의사의 말을 듣고 그냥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기가 척추가 제대로 발달하지 않은 그 척추 피열이라는 그 선천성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었어요. 의사의 말을 듣고 아이의 상태를 알게 된 스티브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넋을 놓고 울었어요. 그런데 그때 그 모습을 본 아내가 이렇게 위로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이를 주신 것으로 앞으로 우리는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을 겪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위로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막 원망이 쏟아져 나올 일이었는데 그 스티브와 그 아내는 감사의 조건으로 그 아이를 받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이 스티브 라전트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이들에게 이렇게 물으니까 우리는 괜찮다고, 그리고 우리 아들은 우리들의 삶을 정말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다고, 이 아이 때문에 감사하지 못했던 것 중에 감사하게 된 것이 너무도 많다고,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어려운 문제를 겪고 있는 다른 부부들에 대해서 많은 긍휼과 공감을 배우게 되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고난이 있었어요. 그런데 고난을 감사로 바꾸어 가면서 살아가는 중에 이 두 사람은 다른 사람들은 누리지 못하는 삶의 의미를 발견하며 고백하며 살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많은 사건이 찾아옵니다. 어떤 이들은 원망하고 또 어떤 이들은 감사합니다. 그런데 언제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더 좋은 선택은 감사가 됩니다. 쉽지 않지만 언제나 감사가 더 좋은 선택입니다. 감사하는 자세를 취하고 감사의 제목을 찾고 감사의 말과 행동으로 사는 것이 인생을 더 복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사로 늘 살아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우리가 감사로 살려면 무엇보다 좋은 안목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볼 줄 아는 안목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상황이 나빠 보여도 그 안에 있는 감사의 제목을 찾는 사람, 감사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감사의 사람은 형편이 어떠하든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고 바꾸실 수 있고 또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 있음을 믿고 이 감사의 제목을 찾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는 감사를 정신적인 위로 같은 것으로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고 평가절하하는 그런 이들이 있습니다. 내 삶에 있는 감사의 제목을 세워보고 또 감사로 살아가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그거 너무 억지 같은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억지로 감사하려고 하냐고, 그렇게 감사를 깎아내리고 불평과 원망을 이렇게 선택하고 쏟아넣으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보다 더 나은 인생의 지혜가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있습니까? 원망한다고 해가지고 아픈 몸이 갑자기 낫게 되는 것도 아니고 고장난 물건이 저절로 고쳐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바닥난 은혜 잔고가 갑자기 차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감사한다고 해서 또 상황이 갑자기 극적으로 바뀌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감사하는 순간 우리 마음이 달라지고 여러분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그 감사에부터 쏟아져 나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은 다 이 고난의 그 터널을 뚫고 나갈 그런 힘과 그 위로와 능력이 필요한데 우리가 감사할 때 그 감사로부터 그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난을 이기는 그 연료와 같은 역할을 감사가 합니다. 그리고 감사를 영적인 아드레날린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인생을 망치는 부정적인 사고들, 불신앙들, 그리고 절망을 이기게 해주는 그 영적인 아드레날린이 감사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어려울 때마다 스스로에게 불어넣는 그 방법을 배운 사람들이 어려운 일로 낙심하게 됐을 때에 그 낙심을 이기고 일어낼 수 있는 그런 힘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성품이고 열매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감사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신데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사는 것은 아닙니다. 감사는 성숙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그 어떤 특징이고 또 동시에 감사는 내 인격을 좀 더 아름답게 빚어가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요한 웨슬레나 우리가 잘 아는 조지 휘필드나 C.S. 루이스와 같은 영적인 거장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쳤던 그 윌리엄 로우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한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인격과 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말 훌륭한 인격을 가지고 신앙이 좋은 사람은 기도를 가장 많이 하거나 금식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고 헌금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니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뜻으로 삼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로 인해 늘 찬송을 할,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인격을 가진 사람이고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이 감사하는 이가 성숙한 사람이고 감사한 이가 인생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는 어떤 사람이 멋지게 보일까요? 매일같이 와서 이렇게 하나님 이것도 도와주세요, 저것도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그 사람도 귀하게 보시겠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조용한 목소리지만 하나님께 잔잔히 감사드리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감사로 살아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귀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 삶 속에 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은 너무 쉬운데 감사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이 감사를 하려면 성숙한 안목도 좀 필요하고 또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마음도 좀 필요합니다. 우리가 너무 잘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처음 자동차를 사고 좋아서 며칠 간격으로 막 자동차를 닦은 그런 흥분도 금방 사라지고 한 달이 안 가잖아요. 그리고 좁은 아파트를 전전하다가 집을 사서 들어갔을 때의 그 기쁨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의 감동도 사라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잘 잊어버리죠. 그리고 조금만 안 좋은 일, 불편한 일이 생기면 좋았던 것들이 다 사라지고 그런 것은 마치 전혀 없었던 것처럼 생각하면서 화를 내고 불평하는 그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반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기억하라, 은혜를 헤아려 보라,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우리 앞으로 부를 찬송이지만 받은 복을 세어보라는 그 찬송도 있지 않습니까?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베풀어 주신 복을 기억하고 헤아리는 마음이 깨닫는 마음이 될 거라고.
그 가운데 깨달음이 있고 감사가 있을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불평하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고 이렇게 일어나려고 할 때 잠시라도 눈을 감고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를 시작하시는 은혜가 좀 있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감사를 하다 보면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원망하는 마음도 불평하는 마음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거기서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감사의 근육이 좀 잘 발달된 사람들이 여러분 인생을 잘 살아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감사의 근육을 가진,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려면 감사가 귀한 줄을 알고 감사가 없는 삶이 위태롭다는 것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몸에서 근육이 사라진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지요? 이 몸에서 갑자기 근육이 막 빠지는 거예요. 그거는 단백질을 조금 섭취했거나 운동량이 부족하다, 이런 뜻도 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당뇨병이나 만성염증이나 스트레스나 암과 같은 질병이 생겼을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의미가 거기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몸에서 갑자기 근육이 막 빠지게 되면 건강에 문제가 없는지 좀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근데 영혼의 문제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 감사가 사라졌다면 좀 위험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을 알면서도 감사 없는 삶을 살아간 이들을 이렇게 경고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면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이 더 어두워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감사하지 않는 것이 받은 은혜를 부정하는 일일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을 부정하면서 사는 삶이란 것을 혹시 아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면 마음이 어두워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참 도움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멀어집니다. 그래서 영성학자인 게리 토마스 박사님 같은 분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믿는 이들이 감사 없이 사는 것은 운전자가 운전을 할 때 안전벨트를 매지 않고 운전하는 것과 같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고가 날 때에 이게 보호를 받을 수가 없다는 그런 얘기했어요. 이게 꽝 하고 사고가 나면 이렇게 그때 진가가 나타나는 게 있는데 그게 감사의 근육이라는 거예요. 평상시에 감사를 배우고 훈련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위태로운 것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 작은 일만 겪어도 마음이 어두워지고 믿음이 흔들리고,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부모에 대한 감사가 없으면 조금 섭섭한 말을 들을 때에 정말 변치 않는 진리를 의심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는 그 사실을 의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없는 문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도 비슷한 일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살지 않으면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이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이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감사가 안전벨트와 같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감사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영적으로 위태롭게 살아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로 우리들의 삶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로 감사의 이 근육을 키우는 방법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작은 것으로부터 감사를 실천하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 크고 좋은 일을 감사하려면 사실 1년 중에 감사할 수 있는 경우가 몇 번 없어요. 하지만 작은 일들로부터 또 쉬운 일들로부터 감사가 시작되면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고, 우리들이 이제 감사의 근육을 날마다 이렇게 키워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가족들과 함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또 아름다운 자연을 통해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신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힘들어도 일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고, 내게 음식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것들도 잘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렇게 어찌 보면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깨워서 감사하기 시작하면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고 내 안에 감사가 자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사들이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의 초점을 지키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 속상한 문제들만 생각하면 이렇게 내 마음이 이렇게 조급해지고 시야가 굉장히 좁아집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 잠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하고 그러면 내 마음이 다시금 회복되면서 내 안목이 다시금 넓어지는 것을 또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작은 것으로부터 감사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작은 감사가 더 큰 감사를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랑을 하면 사랑이 커지는 것처럼 감사를 드리면 감사가 더 커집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그래도 이렇게 나를 도와줘서 고맙다고 자기 자신한테 좀 감사를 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도 한번 감사의 말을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도 한번 감사를 해보세요. 그러면 감사할 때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 귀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감사할 때 마음을 담아서 감사하면 그 감사는 언제나 우리들의 삶을 복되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근데 감사가 늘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셋째로 감사의 근육을 기르는 방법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를 실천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감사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허물을 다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도 주시고, 우리가 힘들 때 주님을 붙들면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감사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시편 7편 17절 말씀을 보면 내가 여호와의 의로우심을 감사하고 가장 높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겠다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있었어요. 내 형편에 어려움이 있어도 의로우신 하나님이 갑자기 의롭지 않으신 하나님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감사를 넓혀가고 있었던 것이죠. 교회 여러분, 그렇게 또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찬송하면서 감사하다 보면 뭐가 생기냐면 그 믿음의 내공이 생겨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의 내공이 우리 삶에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을 쌓아가다 보면 우리가 고난의 때에도 고난조차도 귀한 복으로 바꾸어 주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예전에 어떤 10대 소년이 달리대에 나가서 어른들하고 같이 달리기를 했대요. 네, 처음에 평탄한 데를 달릴 때는 어른들하고 막 막상막하로 달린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오르막길이 나오니까 그때 차이가 확 벌어지더래요. 그리고 오르막길을 이렇게 달려가면서 그동안 코치와 함께했던 훈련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습할 때는 언덕만 나오면 한숨이 나오고 막 허파가 터지는 것 같고 불평이 나오고 이 고통이 과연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진짜 경주 중에 언덕에 접어드는 순간 소년은 그동안 땀을 흘렸던 언덕을 감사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도 비슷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쉬운 길로만 살아간다면 영적인 근육은 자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신앙의 깊이도 깊어지지 않을 거예요. 비가 많은 곳에서 자라는 나무는 뿌리가 깊지가 않잖아요. 쉬운 길만 다닌 사람의 신앙의 깊이는 깊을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의 그 깊이와 능력을 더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귀한 뜻을 알게 되면 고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의 시간들이 있죠. 그리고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려면 이 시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좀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귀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고난을 통과하면서 활짝 이렇게 피어나지 않습니까? 영성학자인 헨리 나우웬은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과 공동생활하는 중에 감사를 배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헨리 나우웬이 장애인들과 같이 살았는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감사의 이유가 있는 곳에는 언제나 원망의 이유가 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때 선택의 자유와 우리가 부딪힌다고, 감사를 선택할 수도 있고 원망을 선택할 수도 있다고, 자신은 자기가 살아가는 이 공동체 안에서 그것을 매일매일 발견하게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정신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원망할 이유가 많습니다. 이들 중 다수는 깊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의 거부를 경험하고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고 싶다는 소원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절망도 경험하고 늘 도움을 받아야 하는 데 대한 끝없는 좌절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대체로 원망이 아니라 감사를 선택합니다. 한두 번의 저녁 초대, 며칠간의 기도 생활, 그리고 생일 축하, 작은 삶의 선물들을, 그리고 무엇보다 우정과 지원을 베푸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사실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감사하는 모습은 모든 봉사자들에게 커다란 영감의 원천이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고난 중에 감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봉사자들이 놀라운 감사를 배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정신장애는 없지만 봉사자들도 똑같은 선택을 내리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원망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나를 정말 매료시키는 것은 우리가 감사하기로 마음먹을 때마다 새로운 감사의 제목이 더 잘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이 사랑을 낳듯이 감사는 감사를 낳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감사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감사로 산다는 것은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아니라 감사를 통해서 생명력을 느끼면서 정말 사는 것처럼 사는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조그만 마음의 상해도 염려하고 탄식하고 불평하면서 여러분, 인생을 낭비하면서 사는 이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방법으로 인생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감사로 살아가라고, 감사가 정말 좋은 지혜라고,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고, 그리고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가 의무가 아니에요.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고 인생을 살아가는 복된 길입니다. 이 감사가 하루하루 이렇게 더 풍성해져가는 귀한 은혜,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